네, 오늘은 세븐나이츠2 결투장 1티어 등급표 영상 만들어봤습니다. 무빙TV의 무빙 제가 직접 만들어봤고요. 6월 4주차 최신 버전입니다. 티어 등급표는 현재 레전드 최상위권 구간과 슈페 이하 덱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고 한번 만들어봤어요. 자, 먼저 이번주 메타 덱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덱은 밍의 새 주deck인데요. 모든 티어 덱입니다. 포격진영 2를 사용을 하고 앞줄에 밍, 중열에 에이스, 후열에는 세인과 주주를 넣는 덱이고요. mastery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구성을 하고 펫 같은 경우 역시 공속 펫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웬만하면 전불 크리스 펫 혹은 뭐 전설 렌, 뭐 전설 아일린 정도가 쓸 수 있겠죠. 이 덱은 중열 에이스의 빠른 공속을 이용한 그런 덱이고요. 전열 밍의 기절 CC 연계로 초중반부의 CC로 상대를 굉장히 괴롭힐 수가 있습니다. 에이스로 스킬을 써서 상대 펫 해제 스킬을 빼고 그리고 밍으로 다시 한번 기절을 걸면서 상대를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 그런 덱인데, 이후에는 세인은 들어가서 상대를 약간 모아주는 스킬로 그런 역할이고, 주주는 부족한 딜을 변이로 메꾸면서 역시 즉발 위협 제거에 대한 그런 장점도 있는 주주죠. 현재 가장 무난하고 좋은 덱으로 보고 있고 많은 최상위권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덱입니다. 하지만 역시 공속, 풀공속을 요하는 이런 진입장벽이 있긴 하죠. 다음 덱은 루르크의 덱입니다. 최상위 티어 덱 두 번째 덱이고 적중진영 2를 사용을 하고요. 앞줄에 루디, 루디, 중열에 크리스, 후열에 에반을 넣는 형태고, mastery는 취향인데 적중 관련은 올리고 나머지는 내리면서 약간 수비적으로 짜는 걸 추천드리고요. 펫은 역시 전불 루디 펫이나 전불 루펫, 없다면 뭐 전설 에반, 전설 루디 정도 사용할 수 있겠죠. 역시나 버티면서 크리스의 즉사를 이용한 보기만 해도 아시겠죠? 그런 덱이고, 루디의 어그로와 탱킹으로 안전하게 약간 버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수가 많은 구간에서는 상대 뒷열, 사수들을 칠 수가 없기 때문에 약간 힘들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사수가 없는 구간에서는 저는 정말로 좋은 덱으로 보고 있고, 역시 버티기만 한다면 중후반에 크리스의 즉사와 에반의 역시 유지력으로 정말로 강력한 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덱은 루세크의 최상위 티어 덱 세 번째 덱입니다. 루르크에랑 약간 비슷하긴 하죠. 적중진영 2를 사용을 하고 앞줄에 루디 세인, 중열에는 크리스, 후열에는 에반을 넣는데 mastery는 역시 취향인데 적중관여 올리고 나머지는 내리는 걸 추천드리고요. 펫도 루르크의 덱이랑 거의 비슷하죠. 뭐 전불 루펫, 전불 루디 펫을 쓸 수가 있고, 루르크의 덱에서 루디를 세인으로 바꾼 그런 형태고, 사수덱 상대로 이제 세인이 상대 뒤로 넘어가면서 어느 정도 어그로 분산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수도 어느 정도 상대할 수 있는 그런 덱이고, 밸런스가 어느 정도 좀 잘 잡혀 있어요. 역시나 수비적인 그런 덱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가성비 덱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가성비 덱은 역시 사수deck이죠. 에이스 사수deck입니다. 에밍클련 혹은 에밍클주를 사용을 하는데 포격진영 2를 사용을 하고요. 전열의 에이스, 중열의 밍, 후열에는 클레어나 연희 혹은 주주 이렇게 사용을 하고, 에이스랑 밍 자리를 바꿔서 사용하신 분도 있긴 합니다. 근데 에이스 전열의 밍을 보통 많이 쓰고요. 펫은 공속 펫을 웬만한 경우 무조건 써야 됩니다. 뭐 램펫, 뭐 연희나 스파이크는 공속이 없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mastery는 국공으로 다 올려주시는 게 좋고, 최근 가장 가성비가 좋은 사수덱입니다. 에이스와 밍의 초반 CC로 어그로를 끌고 뭐 연희, 주주 같은 딜 좋은 사수들이 프리 딜 하는 그런 형태죠. 상대 영웅들이 우리 사수에게 파고들지만 않으면 정말 같은 스펙에서는 너무나도 강력한 그런 덱이고, 역시 사수덱은 즉발 입업 제거의 장점과 덱 구성 난이도가 쉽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중열, 공속 에이스 덱한테는 약하고 방덱한테는 굉장히 강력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사수덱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티어 등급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만능형 1tier의 에이스, 에반, 발데르, 크리스, 그리고 전설 세인인데요. 먼저 전불 에이스는 말할 게 없죠. 장비는 공속 5세트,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전열이나 중열에서 주로 사용을 하고 원거리 CC자, 아군 전체 상적증 향상, 그리고 이론 버프 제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 가능 덱은 공덱, 방덱, 사수덱 모든 덱에 사용이 가능한 그런 범용성을 가지고 있는 에이스죠. 그 다음 전불 에반, 장비는 공속 5세트 혹은 공격 5세트 이걸 썼기도 하고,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중열 후열에 주로 사용을 하고요. 근접 딜러이자 평타 입업 제거도 있고, 그리고 무적, 탱킹 역할도 가능하죠. 사용 가능 덱은 공덱과 방덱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전불 발데르. 발데르가 약간 좀 티어가 떨어진 게 아닌가라고 하는데 그래도 아직은 괜찮다고 봅니다, 저는. 장비는 치명타 5세트나 공속 5세트, 장신구는 역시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중열이나 후열에서 꾸럼 CC의 면역 탱커, 사용 가능 덱은 이제는 거의 공덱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거의 후열에서 발데르를 쓰는 모습이 좀 보이기도 하죠. 그 다음 전불 크리스, 장비는 치명 5세트나 쿨감 5세트 혹은 썼기도 하고, 장신구는 스카이트리 한두 개에 불사 한두 개 가 베스트죠. 포지션은 중열에서 다중 CC, 사용 가능 덱은 방덱에서 주로 사용을 합니다. 다음 전설세인, 장비는 공속 5세트나 치명 5세트 뭐 썼기도 하고 뭐 공격 세트 끼기도 하고요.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전열이나 중열에서 사수의 카운터이자 후방 어그로 끌기용이죠. 최근에는 전열에서 좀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사용 가능 덱은 공덱과 사수덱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두 번째 공격형 1tier 알아보면 전불 밍과 전불 세인입니다. 밍은 말할 게 없는데 장비 치명 5세트 혹은 방어 세트에 막기 세트 이렇게 썼기도 하고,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전열, 중열, 후열 전부 다 사용 가능하죠. 사용 가능 덱 역시 공덱, 사수덱, 방덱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전불세인, 전불세인도 1tier를 했는데 저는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네, 장비는 공격 5세트나 뭐 공속 세트 혹은 치명 세트 썼기도 하고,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혹은 신기루 하나 껴서 최대한 CC 초반에 안 걸리게끔 하기도 하고, 포지션은 중열에서 주로 사용을 하고요. 사수와 방덱의 카운터, 위장 스킬로 어그로를 빼는 역할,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 이것 때문에 전불세인을 사용을 하죠. 사용 가능 덱은 공덱과 방덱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지원형 1tier는 카린과 샤이죠. 먼저 전설 카린, 장비는 방어 5세트나 풀감의 막기 세트 섞기도 하고요. 장신구는 불사 하나, 분노 하나, 불굴 하나 혹은 무기력 같은 것도 끼기도 하고, 포지션은 중열이나 후열에서 힐러이자 이제 부활시켜주는, 아군을 부활시켜주는 그런 역할. 사용 가능 덱은 방덱에 주로 사용합니다. 다음 샤이는 장비는 방어 5세트나 막기 5세트, 장신구는 불사 하나, 분노 하나, 불굴 하나 혹은 뭐 무기력 끼기도 하고, 포지션은 역시 후열에서 힐러면서 부활시켜주는 역할. 사용 가능 덱은 방덱, 역시 루에 카샤 덱의 핵심이죠. 네 번째 사수덱은 1tier의 주주, 클레어, 연희 전부 다 1tier인데요. 주주, 클레어 같이 보시면 장비는 치명타 5세트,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역시 후열에서 원거리 딜러이자 다중 CC 그리고 버프 제거를 가지고 있다는 장점. 사용 가능 덱은 공덱과 사수덱에 주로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 연희는 장비는 치명타 5세트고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역시 후열에서 원거리 딜러 그리고 다중 CC, 연희가 들어가면 굉장히 또 강력한 그런 장점이 있죠. 하지만 연희는 사수덱에서만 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방어형 1tier는 전플루디와 전설루디. 전플루디 장비는 방어 5세트 혹은 막기 2, 3세트 썼기도 하고, 장신구는 불사 하나에 신기루 하나, 뭐 불사 2개에 뭐 불굴 하나, 수석사제, 무기력 이런 식으로 자신의 입맛에 맞게 끼기도 합니다. 포지션은 전열에서 어그로 탱커 역할, 사용 가능 덱은 공덱, 방덱에서 사용 가능하죠. 마지막으로 전설 루디, 장비는 방어 5세트에 막기 2, 3세트 역시 섞어서 사용을 하고, 장신구는 불굴 하나에 불사 2개 혹은 수석사제 1개를 끼기도 하죠. 포지션은 역시 전열에서 탱커 역할, 사용 가능 덱은 방덱에서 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 결투장 덱 요약을 해드리면, 첫 번째, 공속 펫이 있을 때 에이스 공속 공덱이 역시나 가성비가 가장 좋습니다. 뭐 에밍 영클류가 대표적이죠. 두 번째는 사수덱 없는 구간에서는 루루 같은 버티는 방덱이 굉장히 효과적이었습니다. 루르크에가 대표적이고, 세 번째, 공속 망겜 맞습니다. 역시 공속 때문에 접은 분들도 많고, 하지만 전열 중열에 공속 싸움이 확실히 있고요. 그리고 방덱으로도 어느 정도 지금 좀 답을 많이 찾고 있거든요. 펫도 그렇고 방덱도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곧 결투장 프리셋이 생기죠. 템 장신구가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노템분들 만날 리가 없기 때문에 승률이 조금 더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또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 티어 등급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매주 다른 덱들이 나와서 좀 재밌기도 한데 역시 공속 에이스, 이 메타가 좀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